안녕하세요. 지산등대입니다. 오늘은 안양 IS비즈타워 센트럴의 14층 물건을 보여드릴 건데요. 누구나 선호하는 이면 코너의 안양천뷰 호실입니다. 이면 코너의 개방감으로 채광과 쾌적함이 매우 우수하여 인기가 많은 호실입니다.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군더더기가 하나 없는 탁 트임이 느껴지는데요. 이면 창문으로 들어오는 밝은 채광과 시원한 개방감이 바로 느껴지는 호실입니다. 지식산업센터의 코너 호실은 실입주하시는 경향이 많아서 임대로 나오는 경우가 흔하지 않은데요. 이렇게 기본 유닛으로 임대가 나온 귀한 임대물건입니다. 인테리어를 하였다면 업무 공간의 용도에 따라서 선택폭이 작겠지만 이렇게 기본 유닛으로 임대가 나왔기 때문에 임차 기업의 용도에 맞게 다양한 선택폭이 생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비스 면적인 이면 발코니입니다. 안양천뷰 너무 예쁘죠? 안양천과 학의천이 만나는 쌍개울까지 보이는 아주 전망 좋은 호실입니다. 계속해서 이면 코너 공간 보고 계신데요. 코너 호실의 또 다른 장점은 관리비가 저렴하다는 것인데요. 안양 IS비즈타워 센트럴은 대단지여서도 관리비가 많이 저렴한 편인데요. 특히 코너 호실은 더 저렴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분양 면적 기준으로 기본 관리비가 부과되기 때문에 사용 면적 대비 저렴한 기본 관리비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양 IS비즈타워 센트럴은 2022년 준공된 신축이고요. 1700호실이 넘는 대단지고요. 지하철 4호선 범계역과 1호선 명학역까지 이용이 편리합니다. 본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1432번지 안양 IS비즈타워 센트럴이고요. 14층에 전용면적 26.8평, 보증금 1,700만원, 임대료 170만원입니다. 안양 IS비즈타워 센트럴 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매 및 임대물건이 있고 지식산업센터 분양에서 임대까지 에이스 범계부동산이 함께합니다. 에이스 범계에서 하시는 사업마다 성공하세요. 감사합니다.